지금 여야 이거 두말할 필요 없이 지금 윤석열 탄핵, 또 여당은 대통령 사과, 내각 총사퇴, 이거 여야가 이게 따로 없네요. 이게 어떻게 윤석열 때려잡기로 여야가 둘이 힘을 합쳤다? 이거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기가 막혀.
지금 또 제가 보니까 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런 말을 합니다. 정부 일하는 것 마음에 안 들면 자신에게 말해달라고 합니다. 이게 대통령입니까? 언제부터 한동훈이 대통령이 됐습니까? 이거 정말 답답합니다, 여러분들. 아니, 여야가 똑같이 윤석열 때려잡기, 내각 총사퇴, 이거 어디로 가는 겁니까? 여러분들, 우리 광화문에서 눈물나게 울고불고 외치면서 윤석열 정부 탄생시켰습니다. 0.7%, 예, 20만 표입니다. 만약에 전광훈 목사님이 아니었다면 윤석열 정부는 탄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연방제로 갔습니다. 문재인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 임기 중에 연방제 통일은 꼭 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문재인 정권이 연장됐다면 그야말로 이재명 대통령 하에서 지금 우리는 연방제의 준비를 하고 적화로 갔을 겁니다. 그걸 막아냈습니다, 광화문에서. 그러면은 정신 차리고 대한민국을 살려야 되는데 이거 총선 앞두고 여야가 윤석열을 때려잡고 있다, 김건희 여사를 때려잡고 있다, 이게 웬 난리입니까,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은요, 두 가지의 종교가 격돌했습니다. 종교 전쟁입니다. 하나는 김일성을 믿는 주사파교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는 기독교입니다. 대한민국을 지키는, 대한민국은 기독교 입국론 하에 탄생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북한의 김일성 공산주의를 믿는 주체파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세력이 지금 격돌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번 총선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어찌하여 윤석열 때려잡기가 이번 총선의 여야의 주제가 됐습니까? 정말 답답하고 화가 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광화문에 모이는 것뿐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여러분들 나오십니까? 그런데 혼자 나오시면 안 됩니다. 주변 사람들 모두 끌고 나와서 광화문에서 시작해서 용산까지 메우자! 그거 못하면 이제 대한민국 무너집니다. 이제 우리는 국민이 나서서 대한민국을 막아야 됩니다. 국민 저항권을 발동하자! 여러분들, 이거 총선이라고 해서 선관위가 뭐 이거 하면 맞고 저거 하면 다 맞습니다. 후보자 얘기하면 안 된다. 정당 얘기하면 안 된다. 이거 뭐 선거법이 헌법 위에 있어요. 예? 그 지금 전국을 다니면서 국민의힘하고 민주당은 그냥 선거를 하는데, 예? 우리 국민들은 하소연할 데가 없다는 겁니다. 하소연할 데가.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광화문에 모여야 된다 이겁니다. 천만 다음 주 토요일까지, 그렇죠? 다음 주 토요일까지 천만을 결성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적화가 된다 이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에이, 설마 적화가 되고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앉아있어. 아니, 김대중이 북한에 가서 6.15 공동선언을 하고 문재인이가 낮은 단계의 연방제를 실현하자고 하는데, 아니 그게 적화가 안 된 겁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반대를 해도 대한민국의 통일 방식이 바뀌고 있다. 자유민주주의를 내려놓고 적화로 가고 있다는 건 다 아는 사실 아닙니까 여러분들? 대한민국 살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살려야 됩니까? 살립시다. 그런데 누구랑 함께? 저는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해야 된다. 대한민국의 선지자 전광훈 목사님과 다음 주에 천만을 용산까지 밀고 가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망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됩니다. 해낼 수 있습니다. 싸우자! 이기자!
승리하자! 윤석열을 지키자! 감사합니다.